네, 반갑습니다. 제가 포스팅을 아직 하진 않았는데요. 일단 좀 이렇게 뉴스 이런 건 기사를 좀 토대로 정리를 좀 해봤어요. 어, 엘케이 구구 연구 참여자 검증 끝났다. 내년 미국 물리학회에서 발표 예정이다. 어, 또 이런 단독 뉴스도 있었습니다. 초전도체 아니면 설명이 안 된다. 어, 그래서 아직, 어, 이게 완전히 끝났다라고는 볼 수 없고요. 일단 움직이는 대로 좀 계속 관심을 갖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또 상온 초전도체 제조법 모두 공개를 할 것, 한 달이면 세계 연구진 따라올 것이라는 요 기사가 나오고 나서 초전도체 열두 시 삼십오 분에 나왔네요. 제가 이게 시간이 바뀌었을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이것도 바뀌었네요. 어, 열두 시 이 분에 나왔어요. 열두 시 이 분이 언제냐? 그러니까 미리 좀, 어, 움직인 부분도 있어요. 어, 미리 움직인 부분도 있는데 열두 시 이 분에 딱 나오면서 이 분부터 무려 덕성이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아까 이제 제가 교육방에 사 분에 말씀드렸네요. 열두 시 이 분에 단독 기사가 있었고, 어, 뉴스에 급락을 했죠. 어, 잘 나가다가 뉴스에 급락했으니 뉴스에 또 멋진 슈팅이 쭉 이어졌으면 좋겠다. 저는 바로 베팅을 했습니다. 덕성과 우선주 제끼고, 어, 서원을 좀 집중을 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음, 요거는 제가 실시간으로 덕성 이렇게 공략을 해서 이렇게 좀 보여드렸던 것 같고요. 어, 여기 계셨던 분이 이제, 어, 이런 것들, 이 시간대가 또 마침 점심시간이었어요. 점심시간. 그래서 요 타이밍을 좀 놓쳤으면 놓친 분들도 많으실 수도 있습니다. 계속 좀 앉아있는 게 아니라면. 요거는 서원이네요. 서원도 이게 여기가 바로 단독 기사 보자마자 저는 베팅했습니다. 근데 단독 기사가 나왔지만 돈이 들어왔다가 그냥 빠져나갔을 수도 있고, 차트 움직임이 별로였으면 들어갔다가 나왔을 거예요. 결국 제가 계속 끌고 간 데에는 뉴스가 시발점이 된 거지만 이제 차트가 움직였기 때문에 계속해서 또 공략을 하고, 어, 차트 보면서 추세를 즐긴 겁니다. 덕성 같은 경우는 이것도 제가 미리 켜놨습니다. 어, 덕성, 덕성보다 그거 아세요? 덕성이 이 등주였잖아요. 서남 다음. 덕성보다도 서원이 더 많이 올랐어요. 금요일장 가장 많이 오른 종목이 서원일 겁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럴 확률이 높은 이유가 또 카운터택 수강하신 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덕성과 서원의 차이가 무엇인지. 덕성은 요 뉴스가 나오기 전 저점부터 볼게요. 음, 한 사십사 퍼센트 올랐어요. 오 분봉으로 보더라도 잠잠했던 주가가 뉴스 나오면서 엄청난 시세를 쥐고 나서 생명선 지키고 좀 반등 나오다가 생명선을 좀 벗어나는 요 캔들은 끝입니다. 끝. 오 분봉상에서 완전히 민폐 끼치는 캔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요때 돈이 어마어마하게 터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악재가 나온 것도 아니고 요때 뉴스 나오고 나서 뭐, 뭐 없어요. 하지만 차트가 무너지면 뭐 악재 기사가 없더라도 뭐 돈이 막 갑자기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더라도 정리를 할 수 있어야겠죠. 욕심을 뭐 내더라도. 그래서 덕성과 그 다음에 서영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제 요 계좌로 매매를 했는데 요게 <laughs> 굉장히 좀 복잡하죠.
그래서 딱 요 상승 추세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뉴스가 언제 나왔다? 열두 시 이 분. 공략하고, 네, 공략하고, 네, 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뭐 추가 매수도 중간중간 했지만, 어, 다 팔지 않았습니다. 계속 추가 매수하면서 끌고 갔어요. 그래서, 어, 또 요 자리에서부터 보더라도 뭐 이렇게 뭐 오 퍼센트가 올라가고, 어, 요때 팔아주고, 그죠? 잘 팔았죠. 그 다음에 들어갔다가 좀 비중 줄였다가 또 다시 태워가지고 여기서부터 보더라도 뭐 거의 뭐 십 퍼센트 올랐네요. 여기서부터 또, 네, 팔아주고, 또 눌렸을 때 또, 네, 챙겨가면서, 어, 여기서도 이제 사가지고 또 챙겨주고, 어, 그래서 엄청난, 네, 어, 서원, 여기 다시 보여드릴게요. 서원이 여기죠. 여기서부터 서원은 고점까지 육십칠 퍼센트. 아까 덕성보다 훨씬 많이 올랐죠. 그 이후에도, 어, 이제 뭐 요런 자리, 뭐 요런 자리 계속 돈이 들어오니까 계속 그냥 추세, 짧은 추세까지도 먹었어요. 근데 물론 이제 크게 먹지 못하고 여기, 요 구간에서는 뭐 짧게 뭐 본절 손절한 구간도 있고요. 마지막에 베팅을 했고 시간에서 올랐을 때 좀 다 챙겨줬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유를 하고 있는, 어, 수량 없어요. 그냥 대장, 서남, 어, 이렇게 좀 보유를 하고 있고, 서원은 아무튼 오전에도 뭐 반짝했을 때 좀 챙겨주고 뭐 하다가 요때가, 어, 너무나 저도 참 운이 좋았던 게, 이 단독 기사를 나중에 봤더라면 이렇게 온전히 누리질 못했겠죠. 음, 근데 이제 마침 자리에 있었고 보신 분들은 공략하셔가지고 이렇게 수익 챙겨가신 분들이 좀 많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다른 것까지는 굳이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말씀도 신성델타테크 리스크에 대해서는 그 유튜브 영상으로 일찍이 말씀드렸고, 말씀드렸고 요 때도 이제 교육방에 말씀드렸던 게 신성은 삼십 분 단위라 단일가 지정이 되면 삼십 분마다 체결이 됩니다. 지금 이 시세도 삼십 분 체결 전에 만약에 꺼지면 덕성이 아무리 지금 열두 시 이 분인가, 이 분인가 단독 기사가 나오고 나서 막 시세가 뭐 십팔 퍼센트 뭐 더 올라갔죠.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갔지만 다음 체결일은 신성델타테크가 열두 시 삼십 분이란 말이에요. 딱 이십오 분에 어, 덕성이 시세 주고 완전히 또 박살난다? 그러면, 그러면 신성델타테크는 아무런 시세를 누릴 수가 없는 거다. 어, 그러한 리스크를 경험이 처음이신 분들은 꼭 기억을 하시고 단일가에 대한 리스크도 꼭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어, 월요일장 당연히 이제 서남을, 어, 모두가 주목을 할 겁니다. 모두가. 어, 서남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따라서 이제 덕성, 어, 그리고 서원, 그 밖에 이제 뭐 이런 종목들의 운명이 달려 있는 거죠. 어, 이런 단독 기사도 있었고, 네이처에서는 이제 성과가 미흡하다, 뭐 이런, 이런 부분이 있는데, 아, 요것도 좀 보여드리려고요. 요거. 이게 뭐냐면, 서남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공지를 이렇게 띄워놨어요. 근데 이거 딱 보면은 지금 초전도체라는 어, 개념에 대해서도 저도 잘 몰랐거든요. 이번 이슈 때문에, 어, 저도 이제 많은 뭐 기사들, 영상들을 좀 접하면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지금 초전도체 관련해서 관심을 갖고 이제는 초전도체가 무엇인지까지도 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 어, 한데 어, 요 공지사항을 보면은 이거예요. 서남은 초전도체 응용기술의 상용화를 위해서 설립된 회사다. 어, 그리고 이천구 년부터 이 세대 고온 초전도 선재를 제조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렇게 쭉 해서 보면은 당사의 초전도 기술은 이제 뭐 이러한 물질을 기반으로 한 이 세대 고온 초전도 선재로 절대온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당사는 이 제품을 만들고 응용하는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뭐 이슈가 어, 되고 있는 주장하는 뭐 퀀텀 에너지 뭐겠죠? 그런 연구 기관과는 어떠한 연구 협력이나 사업 교류가 없었으면 안내해 드립니다 라고 나와 있지만, 어, 공지사항을 보면서 야, 역시 대장인 이유가 분명히 있구나. 서남 앞으로 초전도체 하면은 지금 이 불씨가 또 꺼질 수도 있어요. 근데 나중에 초전도체 이슈가 터지면 그때도 당연히 서남을 먼저 봐야겠구나. 이 공지는 어, 서남의 홍보인 것 같아요. 홍보. 서남을 좀 오히려 부각시키는, 어, 왜 대장인지, 그러니까 서남이 어떤 회사인지를 완전히 또 이 공지사항으로 하여금 각인을 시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서남이 어떻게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나머지들은 뭐 예측할 필요가 없어요. 물론 얘네들만의 또 뭔가 새로운 뉴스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나오면서 어, 서남을 앞서는 대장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거는 모를, 모르는 일이고, 현재까지 상황에서는 서남이 대장이고, 어, 모든 그 밖의 후발주는 서남의 눈치를 눈치껏 따라 움직이는 거죠. 뭐 개파락 출발할지, 보합에서 뭐 시세를 주다가 꺼질지, 뭐 그, 뭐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겠는데, 중요한 건 서남을 좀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서남을 주목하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서남 다음으로는 물론 이제 덕성, 어, 덕성, 어, 서원이라는 종목의 요것도 잠재, 요게 단일가가 한 번, 두 번, 일단은 또 삼 일차 이후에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해제가 되고 나서는 요게 뭔가 폭발할 수도 있습니다. 신성델타테크가 아까 제가, 어, 서남, 대장, 그리고 덕성, 그리고 서원. 하지만 서원이 갖고 있는 잠재력에 대해서도 뭔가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과 좀 비슷한 맥락이에요. 어, 이 초전도체 이슈가 지속이 된다면 신성델타테크가 단일가 기간 동안에는 뭔가 좀 굉장히 아쉬운 예, 퍼포먼스를 좀 보여줬다면, 해제가 되고 났을 때, 어, 초전도체 이슈가 아직 살아있으면, 어, 신성델타테크가 정말 멋진 퍼포먼스를 또 보여줄 수 있는 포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서남, 덕성, 서원, 예, 이 정도만 좀 체크를 하시면서, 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교육방을 이제 이번에 좀 길게 하기도 하고, 강의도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두 번 나눠서 하기도 하고, 굉장히 저는 집중해서 제 매매도 하면서 이제 교육방 멘트도 드리고, 어, 평소보다 더 앉아서 어, 이렇게 좀 시장을 바라보고 뭐 차트 보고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좀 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컨디션이 지금 좀 백 퍼센트가 아니어서요. 그래도 뭐 따로 찍기도 그렇고요. 그 밖에는 제가 이제 일 위부터 지금 한 시간 간격으로 빠르게 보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최근에 유튜브 영상으로 의미 있는 캔들이 만들어졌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알체라, 솔트룩스, 셀바스 에이아이, 그러니까 챗봇과 로봇 의미 있는 돌파 흐름이 좀 만들어졌다. 그래서 요 자리를 지금 바로 그냥 네, 오일선에서 그냥 벗어나지 않고 정말 멋진 모습을 만들어줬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움직이니까 멋진 모습을 그려가니까 뭐 티로보, 어, 에스피지, 뭐 과거에 뭐 움직였던 종목들도 좀 체크, 네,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대장은 레인보우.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오피스도 어, 멋진 모습을 보였고 시간에서도 오 퍼센트 올랐어요. 어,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나왔으니까 셀바스 헬스케어, 셀바스 에이아이, 그리고 코난 테크놀로지, 솔트룩스, 어, 솔트룩스는 단일가가 네, 해제가 되네요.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 알체라. 알체라도 참 차트가 좋죠. 욕심을 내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은 바로 가도 이상할 게 없는 종목들도 많고요. 조정이 나오더라도 역시 저는 계속해서 건전한 조정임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는 이제 이차전지 쪽이네요. 에코프로 에이치엔, 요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제가 매매를 하긴 했는데 좀 아쉬웠어요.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일단은 네, 요 자리에서 공략하고 챙겨주고 하다가 좀 뭔가 답답했어요. 그래서 짧게 뭐 먹어주고 이, 잃진 않았습니다. 또 공략하고 또 잘 챙기고, 공략하고 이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아, 아쉽다고 챙기고, 공략하고 또 챙기고, 어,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 집중했으면 뭐 야금야금 뭐 먹었겠죠. 근데 그 어느 정도 좀 시간까지 하고 안 했어요. 어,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공략하고 뭐 삼 퍼센트 뭐 그냥 차트 보면서 이렇게 대응을 하려면 그냥 차트 추세를 음, 읽어내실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매매를 뭐 했던 종목인데 뭐 그냥 뭐 아쉽게 뭐 지금 보유를 하고 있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자, 에코프로 에이치엔 뭐 차트 뭐 좋았고, 이차전지 쪽에서 에코프로 웰바이오텍이 이제 생명선 돌파를 해서 마감을 했고요. 시간에서 이 퍼센트 정도 또 올랐네요. 포스코홀딩스, 그 포스코 그룹주 내에서 최근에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또 상당히 이제 참 좋았어요. 좋았고 여전히 차트가 살아 있습니다. 살아 있는데 이제는 포스코 디엑스가 다시 한번 주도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만들어졌죠. 일단 포스코 디엑스도 체크를 좀 하시고요. 셀바스 에이아이, 그러니까 실시간 종목조의 순위 현재 시간 기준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뭐 금양도 올랐고요. 지금 어, 실리콘투 화장품 쪽에서 뭔가 밑에서 움직이는 그 화장품을 대표하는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아모레 그룹주. 아모레 그룹주들이 지금 반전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밑에서 바닥에서 레드불 검색기에 좀 포착이 된 종목도 있고요. 아모레 퍼시픽이었나? 아모레 퍼시픽이 네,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됐네요.
뭐 실리콘투라든지 이렇게 좀 화장품주, 뭐 기존에 좀 차트 좋고 뭐, 어, 시장에 좀 알려져 있었던 좋았던 종목들도 이렇게 움직임이 있다. 어, 상한가 종목 가운데 또 오가닉티인가요? 이것도 화장품이잖아요. 그래서 네, 이런 부분들. 와이랩, 와이랩도 상한가인데 이거는 웹툰 이슈였던 것 같아요. 웹툰, 네이버 웹툰 내년 뉴욕 상장 추진. 네, 그래서 이거는 와이랩 같은 경우는 네이버 웹툰이 직접 이제 주주로 있죠. 와이랩의 움직임이 있었고요. 티로보틱스, 삼성전자는 모르겠고요. 일단은 뭐 보고요. 태평양물산은 뭐 왜 올랐는지 모르겠네요. 뭐 뉴스가 따로 있었나요? 일단은 네, 패스를 할게요. 뭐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되면서 급등을 한, 한 종목이네요. 포스코인터, 솔트룩스, 테라사이언스, 광무, 에코프로비엠 요 정도까지 이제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좀 그냥 차트만 살펴보면서 좀 시장에서 좀 주목받고 있는 종목, 섹터 어, 이렇게 좀 간단하게 봤고요. 아, 그리고 진단키트 쪽도 있죠. 최근에 좀 움직임이 있었죠. 이러한 종목들이 어, 에스디 바이오센서는 딱 레드불 또 자리에 있네요. 뭐 씨젠, 뭐 다른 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 요쪽도 최근에 움직였으니까 한번 체크를 해보고, 오늘 영상은 이제 초전도체 이슈를 좀, 좀 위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어, 특별 강의 공지는 제가 아직 올려드리질 못했는데요. 좀 컨디션 봐서 올려드릴게요. 일단은 공지가 올라오지 않더라도 일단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십구 일, 이십육 일 어떤 날이 괜찮은지, 둘 다 괜찮다면 뭐 이렇게 좀 댓글로 특강 게시판에 특별 강의 뭐 신청합니다 이렇게 좀 남겨주시면 제가 좀 미리 일정을 뭐 확정한다든지 그런데 좀 참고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